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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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게임을 하기 위해 사람이 되었죠.
우리는 동물원 타이쿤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십 주마다 돈을 지불하고요. 우리는 이제 동물원을 건설할 거랍니다. 자, 영 달러 저기로 가볼까요? 동물원 입장. 우와! 벽 십오 달러. 벽 구매했습니다. 와우! 돈이 계속 생겨난다. 통로 오십. 농장 입구 하고 벤치 세트. 우와! 벤치가 갑자기 생겼어. 우와! 멋지다. 우와! 여기 게이트. 여기에 무언가 동물이 있을 것 같은데. 지형. 큰 통나무가 여기 아마도 초식동물 같은데? 버블머신. 토끼다, 토끼! 아! 오케이! 토끼 구입. 어디 보자. 우와, 토끼다. 동물원을 내가 이렇게나 많이 건설해야 돼. 이렇게 꽁. 다음 동물은 뭘까요?
자, 돈이 충분히 세워졌어요. 이제 지형과 나무 이렇게 한 다음에 동물의 집! 와! 십오 달러밖에 안 나왔어! 뭐지 이건? 지능 목욕? 돼지야? 돼지야 이거? 돼지네! 아! 돼지다. 돼지 왠지 잘생겼는데? <laughs> 천육십오. 대박. 천삼백사십오. 뭐야, 뭔 가라는데? 벤츠. 삼백육십. 벤츠고요. 오케이. 세 번째 동물을 만들어 봅시다! 천구백칠십. 여러분, 예측해보세요. 이번엔 어떤 동물 같아요? 동물집. 연못? 악어? 악어야? 악어 아니겠지? 악어는 아니겠지? 소! 와, 소일 줄은 상상도 못했어. 모 카우. Homegrown. 와우! 나무네. 이런 거 꾸미는데 진짜. 와, 풍선이다. 나 풍선 싫어하는데.
연못? 수영할 수 있나? 못 수영하네? 뭐야, 왜? 나무. 네이처? 우, 우. 와, 네이처 워터 제트. 거위? 거위줄 상상도 못했는데? 꽉꽉! 꽉꽉! 기록이었어? 이거 뭐야? 거위야? 거위였어? 나이 두 살. 빵이야, 빵? 아우, <laughs> 우는 거 너무 귀여워. 어디 한번 동물들을 보러 가볼까? 돼지 나이 십칠? 벌써 열한 살이야? 토끼는 몇 살이야? 아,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십 살! 아키토끼가 태어났습니다. 와, 토끼를 벌써 낳았어? 와, 이거 진짜 celebrate 해야겠어. 아기 토끼를 낳았다고? 세 살? 와, 정말. How lovely! 테라즈. 와! 어쨌든 랜턴 구매됐고, 야채? 물판 야채. 물펌프? 아. 자, 쓰레기 누가 버렸어? 쓰레기는 몸에 좋지 않아요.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내판으로 붙여놔 합시다. 자, 밥 먹어라.
밥 먹어. 아기 돼지가 태어났습니다. 누구야? 헛간. 여기 지어야 되나봐. 헛간 인테리어 라이트. 건초. 어? 아기 토끼가 태어났습니다. 또? 말 탈 것, 말이야? 말이야, 말? 나무 울타리. 레이스 트랙. 이런 게 있네? 랜턴. 거의 잘 지내고 있어? 십팔. 벌써 이렇게 내가 잘 자랐어? 와, 분수다. 분수야, 분수. 어? 가라는데? 랜턴. 구백이십 달러. 쉽지. 오케이. 분수동장 트리 세트. 울타리. 바위. 오늘 누가 태어날까요? 아무 삼, 칠십, 슈가큐브. 아기 거위가 태어났다? Let's celebrate!
아이고, 나왔다니 정말 다행이네. 아기를 낳았다니. 아기 카우가 태어났습니다. 저기 일자로 쭉 가면 나와요. 핫도그다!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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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다! 핫도그 살게요! 핫도그! 회전목마도 있어? Enclosure. 게이트. 지용해준 다음에 큰 통나무. 동물집. 누가 태어날까요? 그리고 바위. 원터제트. 버팔로? 버팔로? 헐! 회전목마 잘 타시네. 나도 그럼? 나도 할 수 있나? 나 왜 못하지? 직원으로서? 파쿠! 파파파파라바파파파라바파라바파라바파라바라. 동물원이 이렇게나 넓었어? Staff house, 내 집이군. Staff only, staff only, staff only. Poor 바위, 랜턴, 그 다음에 숯불, 클리너, 그리고 벤치 세트. 다 구매, 구매해주고요. 여긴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고, 여, 사람들이 다 여기 오게 만들어줘야죠.
뭐지? <laughs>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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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들어 이게! 왜 말 안 듣는데? 시끄럽다고! Enclosure. 오, 이제 새로운 동물을 만들 시간입니다. 노이트 천팔백팔십. 물 웅덩이? 이거 누구일까? 여러분 맞춰보세요. 이거 누, 어느 동물일 것 같아요? 동물지. 뭐야, 두 명이야? 슈가큐브. 말? 슈가큐브? 너무 달지 않을까? 버팔로도 있고. 나이 칠십? 나이가 칠십이나 돼? 삼십육, 삼십이, 칠십일? 사십칠. 통로. 숲? 와, 플라자? 포레스트 트리? 뭐지 이거? 어디 보자. 다 잘 있나요? 칠십사 세. 저기요, 칠십사 세는 너무, 아우.
직원펜, 클리너, Enclosure, 랜턴, 게이트도, 지형? 누구일까? 아기 버팔로가 태어났습니다. 좋아요. 버섯? 연못? 쉘터. 고인돌이야? 뭐야? 사슴? 주스 스탠드. Enclosure. 게이트, 랜턴. 여기 또 꾸민다고? 아기 버팔로가 뼈? 뭐야, 육식이야? 호랑이야? 호랑이 아니겠지? 동굴? 호랑이야? 특별뼈. 늑대! 아우! 버섯 상자. Enclosure. Forest tree. 벤치. 아기 말이 태어났습니다. 아이고, 우리 동물들 진짜 고생이 많아요. 와, 내가 이렇게 세운 동물, 동물원이 진짜로 사랑스럽다. 구십오 살. 저기 뭔가 있어. 지형, 나무.
어디 보자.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인가? 오십팔? 점점점. 구십구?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토끼가 죽었습니다. 안 돼! 아기 말이 태어났습니다. 자! 오늘도 동물원 타이쿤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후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